안녕하세요, 카플래너입니다. 오늘은 또 저희가 가성비 좋은 수입차 SUV 모델 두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두 차량을 가져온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싼 맛에 또 가성비 좋은 SUV, 수입차 SUV를 한번 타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준비해 봤고요. 두 차량 모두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MKX와 그리고 닛산 무라노 차량입니다. 링컨과 닛산, 아무래도 대중적이지 않은 브랜드이지만 그래도 찾으시는 분들이 있고 중고차 시장에서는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되어서 메리트 있는 브랜드로도 꼽히기도 합니다. 닛산 무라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09년식 차량이고요. MKX 차량 같은 경우에는 12년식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차량가 출고가 자체가 틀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닛산 무라노는 현재 12만 킬로 정도를 기록하고 있고 MKX 같은 경우에는 25만 킬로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행거리 면에서 차이는 나지만 현재 가격대는 비슷하게 형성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또 안내드리게 됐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두 차량 모두 중형급의 덩치를 가지고 있고요. MKX 같은 경우에는 뒤에 견인고리를 달 수 있는, 견인봉을 장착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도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또 엔진이 3.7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트레일러나 이런 것도 끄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두 차량 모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DPF 걱정 없이 관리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쭉 영상 살펴보시면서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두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마 썸네일에서 보셔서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두 차량 같은 경우에 저희가 한번 묶어서 판매를 해보고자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지금 두 차량 모두 저희 광고가는 750만원, 700만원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두 차량이 마음에 드셔서 한 번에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께는 원래 합산가가 1,450만 원인데요. 만약에 두 차량을 한 번에 구매해 주신다면 저희가 1,200만 원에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한 대씩 그냥 한 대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께는 한 대당 650만 원씩 저희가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아래 대표번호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